서연이, 강현이 안녕. 선생님이 오늘은 2주차 단어를 조금 도와주려고, 독해 단어 도와주려고 이제 동영상을 한번 켜봤어. 자, 1주차 과제 강현이는 냈고 아직 서연이 안 낸 것 같던데 오늘 와서 꼭 내주세요. 알겠죠? 그래서 과제 가지고 오면서 내면서 가지고 가면 될 것 같아요. 오늘 숙제한 거 선생님이 채점을 해서 누가 누가 잘했나 잘 보고 다시 돌려줄 거야. 돌려주면 거기 과제 꼭 수정해서 다음 시간에도 또 내주세요. 자, 오늘 얘들아 reading책 빨리 한번 가져와 봐. Reading책 97쪽. 단어를 어려워하는 것 같아서 선생님이 오늘 조금 도와주려고 켰어. 자, 97쪽에 보면 A번에 fix라는 거 있지. 자, fix는 수리하다라는 뜻이에요. 고치다, 수리하다. B번에 obey라고 하면은 복종하다, 누구누구를 따르다라는 뜻입니다. C번에 chief라고 하면 우리가 그룹이나 어디에서 대장 있지. 가장 높은 사람을 chief라고 해요. 자, 그 다음에 D번에 awake 하면 깨어있는. E번에 scratch라고 읽어요. Scratch, 긁다. 다음 F번에 connected라고 나와 있죠? Connected는 연결하다, 연결된. 됐나요? 자, 그러면 옆쪽에 영영풀이 한번 연결해 보세요. 자, 영영풀이 다 연결했어요. 자, 그러면 우리 98쪽 한번 볼게요. 자, 선생님 책에 보면 동그라미가 되어 있는 단어들이 있을 것 같은데, 선생님이 서연이나 강현이가 모를 것 같은 단어 선생님이 미리 한번 체크해 봤어요. 그런데 선생님이 체크해 준 단어 말고도 아마 선생님 저는 이런 단어 모르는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여기 있는 frog 있죠. 이런 단어를 모른다. 아니면 세 번째 줄에 plan이란 단어도 있어요. 자, 이런 단어를 모른다라고 하면 우리 사전을 찾아서 조사해서 한번 해석을 해주세요. 자, 그러면 첫 번째 rivet, rivet 이란 단어가 나오고 the African chief sat wide awake라고 돼 있는데 awake라는 단어는 앞에서 찾았는데 여기 표현이 어려울 것 같아서 선생님이 한번 켜봤어요. Sat up wide awake라고 하면 이제 늦은 밤까지 이제 sit의 과거형이 sat이죠. 다 까먹은 거 아닐까? 기억하고 있지? 돌아오면 선생님이 다시 한번 더 시험 친다. 자, sit up, 앉아 있어요. Wide awake, 넓은 깨지 않는? 이런 말은 좀 이상하다, 그치? Sat up wide awake. 그럼 어떻게 해석해야 될까? 선생님 답은 안 가르쳐 줄 거야. 앉아서 어떻게 깨어 있을까요? 한번 생각 한번 해보세요.
자, 그 다음에 우리 네 번째 줄 여기 보이나요? 자, villager이란 단어 있죠. 자, 마을 사람이란 뜻이에요. 마을 사람. 자, 그리고 밑에서 세 번째 줄에 보면 wise란 단어가 있어요. 현명한 이란 뜻이에요. 자, 그 다음에 여기 밑에 still이란 단어가 있는데 still은 여전히라는 뜻도 있지만 여기서는 가만히 움직이지 않고서라는 뜻이에요. 자, 선생님이 너무 빠르면 잠깐 stop 해두고 우리 단어 찾아봅시다. 자, 그 다음에 오늘 1주차 과제는 선생님 단어 도와주지 않았는데 누가 누가 열심히 단어 찾아서 공부했는지 선생님이 한번 볼 거야. 자, 우리 그리고 99쪽 한번 넘어가 볼까요? 자, 99쪽에 보면 선생님이 세 번째 줄에 ignored란 단어가 있어요. 자, 어떤 뜻이냐면 무시하다 이런 뜻이에요. 무시하다. 자, 그 다음에 여기 밑에 보면 since라고 읽어요. since. 자, 여기서 since는 왜냐하면 이란 뜻이에요. 왜냐하면. 자, 그 다음 넘어가 볼까요? 자, 여기 보면 vz라고 나왔고 the chief suddenly. 이거 그때 우리 외울 때 재밌게 외운다고 suddenly 이렇게 했는데 그러면 안 된다, 알겠지? suddenly 갑자기. 그 다음 여기에 woke란 단어가 있는데 얘는 무슨 동사의 과거형인데 뭘까? 한번 찾아보세요. 자, mosquitoes라면 뭘까요? 서연이 강현이 목소리 안 들리는데 지금? 뭐라고? 그렇지, 모기. 선생님 저희 대답 안 했는데요. 이런 사람 있는데 선생님 누구 목소리는 들린 것 같은데 지금. 자, 그 다음에 outside 하면 바깥에. 알면 안 적어도 돼요. 선생님이 혹시나 해서 체크해봤어요. 자, everywhere 뭘까? where 하면 어떤 장소죠. everywhere 하면 모든 곳에. 자, 그 다음에 여기서 nothing이라고 돼 있죠. nothing 아무것도 아닌. 자, 그 다음에 여기 ate는 뭐의 과거형인지 알까? So nothing ate the mosquito larvae. 자, larvae라는 거는 우리 애벌레를 가리켜요. 애벌레. 됐어요? 자, 이거 외에도 내가 단어 모르는 것들이 있다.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 조사를 당연히 해야 되겠죠. 자, 둘 중에 누가 열심히 동사 찾아서 해석해오나 한번 볼 거예요. 자, 그러면 서연이랑 강현이랑 listening 책 빨리 한번 가져와서 펼쳐볼까?
자, listening 책 우리 워크북 잠깐 한번 가지고 와보세요. 자, 워크북. 오늘 우리 유닛 12 The Weather이라는 단원을 우리가 오늘 새로 들어가는 단원이죠. 자, 여기 weather이라는 단어에 우리 단원의 단어부터 한번 봅시다. 자, 여기 보면 chilly라고 있어요. chilly는 으슬으슬한, 추운 이런 뜻이에요. 여기 보면 a little bit cold, 약간 추운이라고 나와 있죠. 자, 그 다음에 warm이라는 뜻이에요. 무슨 뜻일까? 따뜻한. 누가 대답했는데? 서연이가 대답했나? 강현이가 대답했나? 자, 그 다음에 humid라는 뜻이에요. 자, 여기 뜻은 어떤 뜻일까? 공중에 어떤 물기들이 있는 거래. 얘들아, 날씨에 뭔가 이렇게 물기가 있는 듯한 그런 날씨는 어떤 날씨일까? 우리말로 뭔지 잘 모르겠어. 여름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렇죠. 습한. 우리 장마가 오고 나서 뭔가 축축한 느낌 있지? 그게 습한이란 뜻이에요. 자, 밑에 단어 mostly라고 있죠? 주로 이런 뜻이야. 주로. 다음에 좀 빠르면 우리 동영상 멈춰줘도 돼요. 자, go sightseeing. Go sightseeing. 뭘까요? 관광을 하다. 관광을 하다. 유명한, 여기 famous죠. 유명한 things, 것들을 look at, 보는 것이죠. 외부에서 이제 여행 가서 관광하는 걸 가리켜요. 아, 과연 여기 거 선생님이 미리 안 가르쳐 줬으면 서연이랑 강현이랑 몇 개나 알았을까 선생님이 궁금한데, 열심히 공부한 사람은 우리 다시 학원에 돌아왔을 때 엄청 잘할 거고, 숙제 미뤄서 게으르게 하는 사람은 나중에 단어도 많이 못 외웠겠지. 자, 그 다음에 밑에 the day before yesterday. 오, 이게 무슨 말일까? 어제 전에 날. 얘들아, 어제는 오늘 월요일이지. 어제는 언제지? 일요일이었어. 그치? 그 전날은 토요일이었어. 그러면 오늘 월요일인데 토요일을 가리키는 우리말 뭐라 그럴까? 엊그제. 엊그제라고 할 때 얘들아, 여기에 어에다가 우리 지읒을 적어주는 거야. 엇, 그, 제. 이렇게 적어주면 돼요. 됐죠? 자, 그 다음에 typical이라고 하면 주로. 자, 여기에 우리 thought랑 헷갈리면 안 돼요. 자, thought는 T H O U G H T, T 생각하다. 근데 여기서는 보면 R이 하나 더 들어가 있죠. Throughout이요. Throughout. 내내. 우리 왜 방학 내내 뭐 잠만 잤어요. 이런 뜻이지. 뭐뭐 하는 내내. 뭐뭐 하는 동안 이런 뜻이에요.
됐어요? 자, 우리 그 위쪽에 단어 한번 가볼까요? 자, storm이라고 있죠. 그림 볼까? 어떤 것 같아? 폭풍우. 그 다음에 season, 계절. 자, fall off. 자, 여기 땅으로 내가 go down, 내려가는 건데 이건 뭘까? 넘어지다. 다음 take a walk. 뭘까요? 걸으면서 시간을 보내는 거니까 산책하다. 그 다음 put on, 뭐 하는 거죠? 옷을 입다. 자, 그 다음 sunscreen 어떤 걸까? 너 여름에 이거 꼭 발라줘야 돼. 햇빛에 피부가 타지 않게 하기 위해서. 누가 대답했는데? 선크림 있지, 선크림. 자, 그 다음에 a bit 하면 약간, 조금 이런 뜻이야. 그럼 여기 밑에 예문을 보면 this dog, 이 강아지는 a bit bigger. 야, 우리 배웠던 비교급 여기 나왔네. 비교급 문법. 조금 더 커요. Than 뭐보다? That one, 저것보다 a bit bigger, 약간 조금 더 커요 라는 뜻이에요. 됐어요? 자, 그러면 우리 워크북 덮고 책 잠깐 한번 펼쳐봅시다. 자, 우리 책 76쪽의 단어는 자, 위에 듣고 한번 따라 읽어봅시다 라고 하는데 여기 단어들 어떤 뜻인지 한번 볼까요? 자, A sunny. 알면 안 적어도 돼? 맑은, rainy, 비가 오는, C windy, 바람이 부는, D cloudy, 구름이 낀, E snowy, 눈이 오는, F cold, 추운, G chilly, 아주 으슬으슬한 가을 날씨가 되겠죠. H hot, 더운, warm, 따뜻한, J humid, 습한. 자, 그러면 여기 그림에 맞게끔 골라주면 돼요. 자, 그리고 우리 77쪽 한번 가볼게요. 선생님이 A번 문제 한번 읽어볼게요. 선생님이랑 같이 한번 읽어볼까? 강현이 지금 안 읽고 지금 있는데 서연이 지금 딴 데 보고 있는 거 아니야? 강현이 선생님 읽을 때 같이 따라 읽어야 된다. 알겠지? A번에 How is the weather in Rio de Janeiro and Toronto 라고 돼 있죠. 리오 디 제네이로라는 거는 리우 데자네이루라고 해서 브라질의 도시를 가리켜요. 그 도시 이름이니까 우리 잘 몰라도 되겠죠. 리우 디 제네이로 and then Toronto가 돼 있어요. 자, 그래서 자, 리우 디 제네이로에 해당되는 건 R, 토론토에 해당되는 건 T. 자, 그러면 여기 날씨가 있는데 여기 날씨에 R이나 T를 여기 원 안에 적어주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밑에 거는 TF 문제가 되겠죠?
자, 그 다음에 뒤쪽에는 선생님이 A번 한번 볼게요. 자, A번에는 Rebecca and Federico are talking about the weather. 레베카랑 페데리코 두 사람이 날씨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어요. Listen and choose the item. 듣고 그 물건을 골라보세요. They will take, 그들이 가져갈, with them, 그들과. 자, 여기서 아이템들이 있는데 어떤 아이템들을 이 사람들이 가져갈까요? 자, 그 다음에 79쪽. 선생님이 예문 혹시 몰라서 미리 다 설명을 해주는 거예요. 자, A번 문제 같이 읽어볼까요? What is the weather like in South Africa? Listen and choose. 자, South Africa, 남아프리카의 날씨는 여기 what like라고 하면 어떤가요? 라는 뜻이야. What is like 하면 how의 뜻이에요. 자, 골라봅시다. 여기 아프리카 지도가 있지, 여기. 지도에서 여기 지도에 South Africa가 있는데 여기 지도 확대해놨어. 케이프타운이라는 거 있지. 여기에 남아프리카의 날씨가 어떨까요? 자, 1번. What is the purpose of the broadcast? 자, 여기서 broadcast라는 거 일기예보를 가리켜요. 그러면 이 일기예보를 한 purpose, 목적은 뭘까요? 일기예보를 왜 했을까? 자, A번에 보면 to warn, 경고하려고. B, to tell, 말해주려고. C, to explain, 설명해주려고. 너무 빠르면 우리 다시 듣기에서 한 번 더 적어봅시다. Number two, where will the rain stop in the afternoon? 오후에 where, 강연이 또 가만히 있으면 안 된다. 어디에서 the rain, 비가 will stop. 누가 대답 잘하나? 멈출 건가요? 자, 어느 지역이 멈출 건가요? 3번. Which statement is not true? 자, statement 우리 여러 번 앞에서 했는데 자, 대답해볼까? 무슨 뜻이었지? 강현이가 대답한 것 같은데 아닌가? 자, 어떤 statement? 문장이에요. 문장이 맞지 않을까요? 자, 그 다음에 우리 뒤쪽에 보면은 wrap up이라는 것도 우리 지난번에 했던 것처럼 선생님이 아까 1번 설명했죠. What is like? 어떤가요? Fall은 가을이죠. 가을 날씨는 어떤가요? 미리 여기 거 읽어보면 우리 listening 하는데 도움이 돼요. Number two, why does Nancy think fall is a pretty season? 왜 낸시는 think 생각했나요? Fall 가을이 pretty 예쁜 season 계절이라고.
Number three, what are Nancy's favorite fall foods? What? 무엇이? 강현이도 가만히 있는다. 어, 서연이도. 서연이 손톱도 보고 있는 거 아니야? 음? 낸시의 favorite. 아니에요 라고 대답하는 서연이 목소리 들리는데 가장 좋아하는 fall, 가을 음식인가요? 자, 선생님이 여기까지 도와줄 거예요. 됐죠? 자, 조금 더 모르는 거는 선생님이 한번 채점해보고, 아, 서연이, 강현이가 이런 도움이 필요하구나 하면 선생님이 다음에 또 영상을 찍어서 보여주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선생님이랑 수요일 날 문법 할 때, 강의할 때 만나요. 자, 안녕.